気配を感じたら剣を抜きまするわなしはスリーの心に染み込んでいく。

뭐야 이거 뭔 버그야? 미묘 이게 무슨 짓이야? 게임이 버그가 넘치잖아. 이게 니케도 아닌 거 말이야. 우리가 순간 이동을 했어요. 여기서 여기로 워프했어. 여기 입구 안 들어갔거든? 안 들어갔는데 워프했어. 여러 분이 고문 을 당하 니까 나도, 기 분이 좋 네요. <laughs> 잠 자는 것 보단, 기 분이 좋 네.